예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이번 시간에는 어, 고전소설 강독의 네 번째 작품 강독에 대한 연습문제 시간으로 삼설기라는 작품이 있습니다. 자, 백십오 페이지를 펴보시면 이제 삼설기가 있고요. 그 밑에 보면 삼사횡입 황천기라고 나오죠. 그러니까 세 명의 선비가 잘못 갔다는 거죠. 황천으로. 그러니까 그걸 이제 횡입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. 그런 이야기입니다. 자, 백이십오 페이지를 펴보시면 연습 문제가 나옵니다. 자, 두 문제가 있는데요. 자, 일 번을 보시면, 어, 객관식 문제. 보기는 삼사횡입 황천기의 서사 전개 과정이다. 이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는 것은. 그래서 보기가 기역부터 미음까지 있습니다. 자, 기역번은 세 선비의 영혼이 저승 차사에게 붙잡혀 감. 니은 수명부와 대조하여 수명이 다하지 않았음을 확인한 후 여망은 세 선비의 영혼을 돌려보내려 함. 디귿 장례를 치르고 이미 시신이 없어졌을 것이므로 다른 몸의 선비들의 영혼을 불어넣기로 함. 리을 소원을 각기 진술하는데 두 선비가 문관 무관으로 출세하게 해달라고 하자 여망이 소원을 들어줌. 미음 온갖 복을 다 갖고 싶어하는 세 번째 선비의 소원에 대해 여망은 크게 꾸짖음. 여기서 여망은 이제 염라대왕을 가리키겠죠. 자, 문제를 보면 적절하지 않은 거죠. 일 번을 보시면 사후, 죽은 이후에도 다음 세상이 있다는 내세관을 엿볼 수 있다. 맞죠? 다음 생애가 있으니까 이제 황천으로 간 거죠. 죽은 사람이 다시 살아나는 모티브가 들어가 있다. 자, 이것도 맞죠. 그 자기의 어떤 그 소원을 들어주는 이야기고요. 나중에 이제 이 작품 속에 가보면 현실 속으로 이제 다시 나오는 그런 이야기이기 때문에, 어, 이것도 맞고요. 사후의 영혼과 육체가 분리된다는 영육 분리관, 이것도 맞죠? 그 영혼이 이제 그런 황천으로 간 거니까. 니 사 번을 보면 행복한 삶을 마음껏 누리고 싶은 사람들의 욕망, 이 투영되어 있다. 이것도 맞죠? 저 오 번 여망의 꾸짖음에는 현세에 만족하며 살라는 가르침이 담겨 있다. 이거는 뭐 현세에 만족하며 살라는 의미라기보다는 백이십사 페이지의 두 번째 단락을 보시면 반면 셋째 선비의 소원에 대해서는 다르다. 셋째 선비의 소원은 좋은 가문에서 출생해 효행 예절을 익혀 올바르게 성장하고, 이게 첫 번째 소원이고요. 두 번째는 부모에게 효도하다가, 세 번째는 강호지락, 강호의 즐거움을 누리며 살게 해달라는 것이다. 이에 대해 염라대왕은 욕심 많은 놈이라며 호통치고 그것을 이룰 수 있다면 자신이 그런 삶을 살겠다고 혼을 낸다는 거죠. 그러니까 그런 소원이 정말 이루기 힘든 소원이라는 거예요. 우리가 볼 때는 평범하다고 생각을 하지만 그 평범하다는 소망 자체가 이루기 힘든 소망이라는 겁니다. 오 번이고요.
자, 이 번. 그 노릇을 임의로 할 양이면 내 염라대왕 떼어놓고 스스로 하리라에 담긴 여망의 생각을 단정적으로 표현한 것을 어, 적절한 거. 자, 백이십육 페이지를 보시면 일 번. 그것은 누구도 쉽게 이루기 어려운 소원이다. 이게 답이죠. 자, 이거는 이제 백이십사 페이지를 펴보시면 백이십사 페이지 나오죠. 거기 두 번째 단락의 셋째 줄부터 보면 염라대왕은 욕심 많은 놈이라며 호통치고 그것을 이룰 수 있다면 자신이 그런 삶을 살겠다며 혼을 낸다라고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그 삼사횡입 황천기에 대한 삼설기에 나오는 문제 두 문제 풀이를 마쳤습니다. 여러분이 다시 한번 잘 복습하셔서 여러분의 지식으로 만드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